1184번 설명하겠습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60도를 이루는 두 직선 L2, L1이 있대요. 여기가 L1이고 여기가 L2네요. 그래서 A 지점에서 만나고 A 지점에서 L1을 도로 따라 8km 지난 떨어진 점에 B가 있고요. 수직으로 4km 올리면 P가 있어요. P 지점에 공원을 만든대요. 픽스되는 거죠. 여기를 X축, Y축이라고 놓으면 A 지점을 5라 놓으면 이 P좌표는 8,4예요. 얘는 픽스된 거죠. 이 공원의 도로에 L2로 연결을 하는 도로를 만들려고 한다. 이 도로를 만들려고 한다. 공원의 L2 이루는 거리가 최소가 되도록 만들려고 할 때 최소가 되도록 하려면 직각이고 최단거리가 돼야 되겠죠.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. 되도록 할 때 이 도로의 길이를 이렇게 놨었을 때 AB를 구하라 그랬어요. 여기가 이제 60도잖아요. 그러면 탄젠트 60도가 기울기가 되잖아요. 그래서 루트 3이 돼요. 그래서 y equal 루트 3x가 되고요. 이걸 음함수로 표현하고 8,4에서 d 공식을 써요. 그래서 4루트 3 마이너스 2가 돼서 a는 4, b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답이 2가 돼요. 아시겠죠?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림만 복잡할 뿐입니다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